안녕하세요. 이직의 정석 작가 헤드헌터 정구철입니다. 어, 오늘 심야 컨설팅을 최근에 많이 진행을 하면서 들었던 생각을 좀 여러분들이랑 같이 나누고 싶어서 오늘 카메라를 켰습니다. 아, 작년부터죠? 아니, 꽤 됐던 것 같아요. 스타트업은 이십이 년부터, 그리고 모든 기업들은 작년부터 해서 유례없는 불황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신입은 물론 경력직도 네, 채용이 되기 상당히 어려운 시장이에요. 그 가운데 정말 많은 분들을 컨설팅을 합니다. 지금도 컨설팅을 방금 했고요. 그 가운데 어떻게 하면 이 불황 가운데 채용을 하는데 좀 더 도움이 될까, 그런 채용의 실제 현황과 그리고 좀 마인드셋을 나누고자 늦은 밤이지만 카메라를 켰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 채용은 가장 적합한 사람을 뽑는다라는 거예요. 제가 적합한이라고 표현한 것에 집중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가장 좋은 사람, 가장 잘한 사람이 아닙니다. 가장 적합한 사람이에요. 이건 연봉이 될 수도 있고요. 뭐 연차의 바운더리일 수도 있습니다. 저도 최근에 느꼈던 건데 정말 너무나도 좋은 후보자를 추천을 했어요. 그런데 떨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분이 부족하시냐? 아니에요. 사실 그 회사의 기준치보다 훨씬 더 오버스펙이신 경우였습니다. 그런 경우에도 떨어지는 경우들이 많이 있으세요. 그런데 이것을 불안감으로 가져가는 것은, 내 부족함으로 가져가는 것은 어떻게 보면 가장 비효율적인 선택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두 번째, 탈락에는 여러 가지 사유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경력직 이직을 진행을 하다 보면은 또한 신입의 경우에도 마찬가지죠. 여러 회사들의 서류 지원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결과들을 받게 되죠. 음, 결과를 한번 복귀해보는 것은 너무나 중요한 것 같아요. 근데 하지만 그 복귀도 지나치면 독이 되게 되죠. 음, 계속 이것들을, 이 결과를, 이 거절들을 계속 나에게 쌓아두는 겁니다. 근데 실제 제가 헤드헌터로서 진행을 하다 보면요, 탈락에는 정말 많은 사유들이 있어요. 제 오래된 고객사들 같은 경우에도 어떤 포지션 같은 경우에 일 년 넘게 오픈은 돼 있지만 적합한 사람을 뽑기 어려운 경우들이 있어요. 뭐 여러 가지 상황이 있겠죠. 뭐 대표의 눈높이가 높을 수도 있고요. 실제로 뽑고자 하는 의지가 없는 경우들도 많이 있습니다. 또 이런 경우들도 되게 많아요. 이건 정말 비일비재한 경우인데, 이제 경력직 채용 공고에 만약에 시니어를 뽑는다라고 돼 있어요. 이렇게 시니어를 뽑는다라고 해서 정말 여러분들의 면접을 진행을 합니다. 네. 근데 그 후에 면접을 다 진행하고 제이디가 바뀌어요. 채용 공고가 바뀌게 돼요. 아, 저희 오에서 팔 년 차로 보내주세요. 이제 회사들도 면접을 보면서 학습이 되게 되는 거죠. 아, 우리가 진짜 필요한 사람이 이 사람이 아니라 다른 사람이구나. 그렇게 해서 회사가 학습돼서 채용 공고가 바뀌는 경우들도 되게 비일비재해요. 근데 그런 경우에 이제 뭐 저 같은 헤드헌터나 뭐 인사 담당자하고 께서 잘 커뮤니케이션을 해주시면 문제가 없겠지만, 하지만 그렇게까지 친절한 경우들은 많이 없죠. 공개 채용 같은 경우에는 문자 하나만 딱 이렇게 받게 됩니다. 근데 그걸 그냥 바꿔서 흘려보내시면 되는데 계속 내 거절로 쌓아두는 거예요. 그러면 계속 내 자존감이 떨어지게 되고 다음 시도에 주저하게 되고, 그리고 면접이 잡히더라도 과도하게 긴장하게 되다 보니까 오히려 더 진행하기 어려운 경우들이 많이 있으세요. 탈락에는 반드시 나의 부족함뿐만이 아니라 여러 가지 사유가 있다라는 것을 꼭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세 번째는 불안은 결국 디폴트라는 거예요. 제 경우에도 퇴사하고 이제 입사하기 전까지 그 기간이 상당히 불안하죠. 취업하실 땐 더 그러실 거예요. 이제 내가 하루에 몇 군데씩을 꼬박꼬박 쓰고 있는데 잘 안 된다. 그리고 기간들이 점점 쌓여간다. 아, 오늘은 빨리 가는 것 같은데 내일이 오는 게 두렵다. 이런 경우들이 있을 수 있는데요. 음, 제가 되게 많은 분들을 저는 이제 컨설팅으로도 헤드헌팅으로도 만나뵙니다. 이제 흔히 우리가 생각할 때는 아, 정말 다 가진 것 같은, 뭐 최근에도 뭐, 모 대기업의 파트장님, 그리고 오늘도 이제 그런 잘 나가는 회사의 팀장님을 이렇게 만나뵀었어요. 그런 분들조차도 다 불안값은 기본적으로 갖고 계세요. 그렇기 때문에 어, 왜 나만 안 풀리지? 왜 이렇게 나만 안 되지? 이렇게 생각하는 것은 어, 어떻게 보면 너무 자기 비약적인 것 같아요. 그것이 나에게 도움이 되는 것도 아니고요. 그것이 나를 한 발짝 더 나아가게 하지도 않습니다. 모두 다 각자의 고민과 각자의 불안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불안은 항상 디폴트라는 생각을 가지고 계시면은 저는 좋을 것 같아요. 요새 취업 이직이 불황이다 보니까 어, 저희 헤드헌팅 업계도 사실 되게 불황이거든요. 그 가운데 제가 최근에 생각하고 있는 부분들이 있어요. 이 부분을 좀 나눠드리고자 오늘 카메라를 켰던 건데, 제가 최근에 이제 스레드에 포기의 기준에 대한 글을 썼었어요. 저는 예전 영상에도 찍은 적이 있지만 이제 무언가를 포기하기 위해서, 무언가를 얻기 위해서는 제 나름의 극한의 케이피아이의 기준을 듭니다. 뭐 예를 들면 콜드콜을 백 건 하면은 이 백 건에서 안 되면은 깨끗이 그만두자. 뭐 뉴스레터를 열 번 했었는데 반응이 없으면 깨끗이 그만두자. 뭐 유튜브를 영상을 이십 개 찍었는데 아무런 반응이 없으면 깨끗이 그만두자. 이런 제 나름대로의 네, 케이피아이를 가지고 있어요. 왜냐면 거기에 너무 매몰되면 안 되니까요. 안 되는 부분에서는 빨리 돌아오는 것도 지혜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제 나름의 기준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최근에 뉴스레터도 그렇고 유튜브도 그렇고 제가 생각한 그 기준들을 채웠어요. 그러면 어, 그 기간에 내가 그만둬야 되나를 진지하게 고민해 본 적이 있습니다. 이제 사백 명이 조금 안 되는 구독자이지만, 이제 뉴스레터는 이천이 좀 넘는 구독자이지만, 그 가운데 어, 내가 이거를 하루에 내가 이것을 위해서 다섯 시간, 열 시간을 투자하는 게 맞나? 근데 아시는 것처럼 처음 할 때는 정말 너무나 어렵습니다.
처음에 할 때는 제가 처음 유튜브를 진지하게 고민했던 것만 구 개월이었어요. 아, 진짜 해야 되는데, 이제 올해는 진짜 진짜 해야 되는데, 그런데도 몸이 움직여지지 않더라고요. 그렇게 구 개월이 걸렸습니다. 그리고 영상 하나를 만드는데 처음에는 열 시간이 넘게 걸렸어요. 네. 그리고 매일매일 일과 시간에 유튜브 만들고 있을 수 없잖아요. 그래서 매일매일 유튜브도 하면서 뉴스레터를 만드는데 그 시간을 떼어놓는 것이 상당히 힘이 붙였습니다. 근데 지금 저에게는 그렇게 힘든 시간은 아니에요. 그때 깨달은 것이 있습니다. 내가 확신을 갖고 있는 일이라면, 내가 이 일을 통해서 얻고자 하는 목적이 있다라고 한다면, 내가 한 번의 스페셜한 이벤트는 없을지라도 내가 벽돌 같은 일상을 쌓는 것만으로도 나한테 큰 자산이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그렇게 생각했던 이유는 그게 바로 멀리 가는 길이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이에요. 어, 제가 유튜브 영상을 찍을 때, 뉴스레터를 만들 때 이제 열 번, 스무 번이 넘어가면서 이 뉴스레터 한 번, 이 영상 한 번이 제 삶을 드라마틱하게 바꿔줄 것이라는 기대를 하지 않습니다. 그런 기대를 하면 매번 매번 올리고 성과를 확인하고 하는 것들이 너무나 고통스러울 것 같아요. 마치 내가 매주 복권을 오만 원어치씩 사고 다 긁었는데 모두 다 꽝인 것처럼요. 저는 이제 그렇게 하지 않고 이제 뉴스레터도 유튜브도 그리고 제 일도 하나의 루틴으로 만들고 있어요. 그냥 내가 하루하루 내가 매일 운동하듯이 진행을 하다 보면, 아, 내가 매일매일 벽돌 같은 하루하루를 쌓다 보면, 아, 이게 지금은 아무것도 아니지만 하루 이틀을 봤을 때는 아무런 차이가 없을지언정 한 달, 일 년을 지나면은 어마어마한 차이가 있을 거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어, 제가 예전에 그 어떤 스타트업 창업자분 기사에서 봤던 건데 그 회사의 목표가 일 퍼센트 상향이더라고요. 일 퍼센트 더 잘하는 것. 근데 매일매일 일 퍼센트씩을 개선하면 놀랍게도 일 년 후면 어떤 결과가 있는지 아세요? 네, 삼십칠 배의 나아지는 효과가 있습니다. 어, 저는 이거를 제가 지금 요새 적용하고 있는 건데요. 여러분들이 이제 이직을 하실 때도, 네, 이력서를 쓰실 때도, 신입으로 지원을 하실 때도 이 법칙을 적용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한 번 한 번 정성을 다해서 최선을 다해서 부딪히는 건 맞습니다. 근데 그 한 번 한 번을, 어, 너무나 기대를 가지고 부딪히게 되면은, 어, 잘 되면 좋죠. 근데 안 될 때는 너무 내 마음이 무거워지는 것 같아요. 근데 그러다 보면은 제가 예전 스토리에도 말했지만 처음 삼 년을 최저임금으로 살았어요. 정말 해도 해도 잘 안 풀렸습니다.
근데 그때는 제가 시도할 때 항상 힘이 났었어요. 그 이유 중에 하나가 내가 무언가 개선될 확률이 있다라고 생각했고, 아, 내가 무언가 발전하면은 내가 무언가 나아갈 수 있다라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그랬어요. 근데 제가 그 후에 요새 어려울 때는 조금 다른 생각이에요. 제가 그래도 그 삼 년을 지나고서는, 음, 뭐 여러 매체도 나오고 뭐 책도 쓰고 했지만 제가 항상 상위 오 퍼센트 내 실적은 유지를 했었거든요. 근데 지금 상황에서는 어, 내가 여기서 무엇을 더 해야지 나아질 수 있지? 했을 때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정말 막 일 퍼센트 이런 분들이 보시기에는 어떨지 모르겠지만 제가 저를 봤을 때는 크게 나아질 것이 많이 보이지 않더라고요. 뭐 어제 같은 경우에도 제가 뭐 전략 포지션으로 엠비비 서울대 나온 분을 추천했는데 떨어졌어요. 근데 제가 엠비비 서울대 나온 분보다 더 좋은 분을 찾을 수 있을까요? 뭐 쉽지 않을 거예요. 제가 볼 때 최상의 카드였습니다. 그럼 그때도 나를 탓해야 되나? 했을 때 저는 그렇지 않은 것 같아요. 항상 이렇게 시장을 탓하는 것만이 좋은 방법은 아니라고 하지만 반면에 그쪽으로 약간 기대는 것만으로도 제 마음에 조금 쉼을 주더라고요. 아, 그냥 단순히 그거랑은 다르죠. 아, 이건 상황이 안 좋아서 그래. 아, 이때는 뭐 해도 안 되는 때야. 이래서 자포자기하는 게 아니라, 아, 그래. 지금은 어려운 때야. 지금은 어떻게 보면 내가 하는 것이 내가 예전과 같은 노력을 했을 때, 시도를 했을 때 예전보다 못한 결과치를 받을 수 있어. 내가 그렇다고 더 달려가거나 더 힘쓰지는 못할지언정 그럼 내가 예전과 같은 노력을 하지 않고 가만히 있어야 될까? 했을 때 그것을 저를, 그것에서 저를 지켜주는 생각이 바로 이 생각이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그 한 번 한 번 시도를 할 때 여러분들이 전심으로 부딪히시되 여러분들이 그 시도에 대해서는 그리고 결과에 대해서는 좀 더 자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가 뭐 소개팅을 할 때 누군가를 만날 때 한번 잘못된 인연이고 마음이 안 맞는데 그걸 그 관계를 계속 몇 년 동안 생각하면서 가슴에 담아두지는 않잖아요. 내가 뭐 그때 뭐 내 스타일이 별로였다. 그래서 내 스타일을 가꿀 수는 있겠죠. 내 외모를 좀 더 가꿀 수는 있겠죠. 네. 근데 그것이 한 번이고 두 번일 때까지만 저는 좋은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내가 그것 때문에 결핍이 생겨서 내가 계속 성형을 한다거나 내가 과도하게 식단을 관리한다던가 하는 부분들은 스스로에게 좋은 부분이 하나도 없는 것 같습니다.
저는 되게 여러 수강생들한테, 그리고 제가 또 매체에서 인터뷰를 할 때도 저는 이제 불황에서 이직을 돌파하는 방법으로 시도를 계속하되 거절을 쌓아두지 말라라는 말씀을 많이 드렸어요. 근데 저도 이 불황이 되니까 시도하는데 되게 움츠려드는 부분이 있더라고요. 그렇다라고 했을 때, 아, 내가 시도를 계속하고 내가 거절을 마음에 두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했을 때, 아, 내 시도를 조금은 더 가볍게, 그것을 내 결과를 거절과 나를 분리하는 것에서 좀 봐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세 가지를 말씀드렸던 이유도 합격하시는 게 정말 오버스펙인데도 떨어지시는 분들도 있으세요. 제 뭐 변호사 포지션에 김현장 변호사님을 추천드렸는데도 안 되시는 경우도 있으세요. 부담스러우니까요. 실력에 맞지 않으니까요. 연차가 맞지 않으니까요. 또한 그 조직에서 무슨 어떤 이유가 있던가요. 탈락에는 반드시 꼭 여러분만의 부족함이 아니에요. 네, 탈락에는 여러 사유들이 있습니다. 지금 뭐 여러 회사에서 구조조정을 많이, 희망퇴직을 많이 진행을 하잖아요. 그러면서도 남아있는 인원들 대상으로 그분들한테는 이제 희망을 줘야겠죠. 아, 우리 회사 그래도 좋은 사람 뽑을 거야. 그러면서도 실제 회사에서 뽑는 의지가 없을 수도 있고요. 네, 그냥 단지 내부 인원을 달래기 위해서, 내부 인원의, 내부 인원의 동요를 막기 위해서 공고를 올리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네, 그리고 유니콘과 같은 사람을 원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리고 조직의 변화에 의해서 갑자기 취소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눈높이가 바뀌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이 모든 탈락을 단순히 나의 부족으로 내 마음에 담아두는 것은 가장 비효율적이고 가장 독을 내 안에 쌓아두는 선택이라고 생각이 돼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저는 꼭 이 나쁜 감정에 매몰되지 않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불안감은 디폴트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취업에 한정지어서 말씀을 드리면은, 이제 저는 한번 탈락을 했을 때는 한번 자신을 복귀해보는 거는 너무 좋아요. 근데 이것이 계속 탈락이 누적되다 보면은, 아, 내가 경력기술서가 잘못된 건 아닌가? 한 번 돈 쓰고 한 번 전문가한테 판단을 받는 건 중요하죠. 근데 이걸 계속 내가 뭔가 계속 다른 곳에서 이유를 찾거나, 사실 이직의 재료는 철저하게 경력이라고 누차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내가 경력이 아니라 내가 자격증에서, 내가 어학에서, 내가 다른 부분에서 계속 원인을 찾다 보면은 계속 중심이 아닌 본질이 아닌 부분을 계속 맴돌게 돼요. 냉정하게 헛돈만 쓰실 확률이 되게 높습니다. 절대 불안에 거절에 내 먹이를 주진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이 먹이를 주는 그 아이가 자랍니다.
오늘은 아, 야간에 컨설팅 하다가 들었던 생각을 간단하게 정말 급하게 대본 없이 한번 말씀드려봤어요. 여러분들 혹시 고민하시는 부분들이나 뭐 응원이 필요한 부분들이 있으면은 댓글을 달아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답변 드리고 제가 응원 드릴게요. 경력이 육 개월도 일 년도 이 년도 삼 년도 받습니다. 결국 그런데 어디선가 일하고 계신 분들이 많이 있으세요. 그것이 여러분이 될 것입니다. 저도 도와드릴 거고요. 네, 이직의 정석 정구철입니다. 감사합니다.